오늘은 우연히 갔다가 단골이 된 곳인데요. 맛과 건강도 챙길 수 있고 혼밥하기 좋은데 또 거기다 집밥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좋아요. 타운 지하인데요. 이쪽으로 내려가면 있어요. 지하로 내려오면요. 여기 상가들이 되게 많거든요. 여기 통로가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전 막걸리 있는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바로 나와요. 덕산보리밥 여기예요. 아니에요, 괜찮아요. 여기 황영웅님 팬인 찐팬들이 계셔가지고 네, 사진이랑 뭐 되게 많아요. 추억들이. 찐이다. 진짜 팬심이 찐인 것 같아요. 우와. 네.
근데 우리 집 단골들은 자기가 알아서 갖다 먹고 하거든요.
네. 네. 아, 셀프코는 아닌데 그냥 모자라면 가져와 드시는구나.
자기가 예, 세수는 아닌데 제가 혼자서 바쁘면은 알아서 막 갖다 드시고 자기 먹을 것만 딱.
네. 아, 네. 먹음직스러운데요? 우와.
반찬이 가짓수가 좀 많이 나가는 편이거든.
우와, 맛있겠다. <gasps> 이야, 기대됩니다.
우리 집 메뉴가 김치다.
우와, 김장김치예요?
아이고, 아침마다 치대거든.
매일매일 만드시는 거예요?
예, 매일매일 생김치가 나가거든.
아, 생김치요.
예, 그래갖고 밥을 안 넣고 해야 돼.
맛있겠다. 우와.
어?
아, 수전 제가 알아서 날게요.
알았어.
감사합니다. 와, 사장님 상이 너무 푸짐한데요?
보지마야, 대구에
네. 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잡수고 가서 그 파란 밥은 잡수고 가야 된다.
네, 네. 아, 그니까요.
오늘 손님을 오늘
된장찌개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집밥 스타일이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 꽃게도 들어가 있고요.
네, 굉장히 맛있지.
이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맛도 좋아요. 네.
그거 넣을까 싶었어.
아, 고추장.
아침에 떨어지더라. 니는 한 숟갈 먹어라. 그거 하고 나서 먹고 가라.
아, 참기름도 넣고요.
저는 많다. 응.
아, 맛있겠다. 가지고 한번 비벼볼게요. 아, 센스가 있으신데요?
시청에서도 나와갖고 며칠 우리 집 밥을 먹고 그거를 저거 시청에 그 올릴 거다고 찍어가고 그래도 안 되더라고.
음, 음, 음.
우리 동생이
계란부침 맛있겠죠? 굴무침도 되게 맛있고요. 굴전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다 맛있는데요. 굴깍두기 진짜 맛있어요.
우리 집에 손님 많아요.
음, 많아요?
예. 그래 없는 편도 아니고.
음, 음.
왜냐하면 장소가 협조하다 보니까 우리가 또 이 겨울 방학 때는 아들 밥을 해주거든, 학생들.
아, 네,
뭐냐면 배드민턴 운동하는 아들 밥을 해주거든요.
네. 음,
The air, pulling me out.
네. 와, 김치도 그날그날 매일 담그신대요. 생선도 있어요. 생선구이. 갈치구이도. 이 금방 구워주시는 거. 제가 예전에 여기 덕산타운에 한 번씩 왔다가 밥 먹을 데가 없어서 고민하다가 여기 한 번씩 왔는데요. 집밥 같은 느낌이라서 가끔 한 번씩 오는데 너무 맛있어요. 고소해요. 네.
황영웅 노래에 빠져갖고 노래가 너무 가슴을 울리는 거 뭐 해야 되노?
아, 가슴을 울려가지고.
처음 노래를 얼마나 울었는지 처음 듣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노래에 반하고 얼굴에 반하고 하는 행동에 반하고 말솜씨에 반하고 그래도 또 색다른 음식은 맨날 똑같 단골이 한 달에 그렇지.
<gasps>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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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더만은.
그 두꺼비 집이지.
응, 음, 용가네.
가뭐 중간에 예, 그 집에 밥 먹으러 일하러 다닐 때는 그 집에 밥 먹으러 많이 갔었지.
숯불갈비 드시러 가셨어요?
그래서 내가 이제 이 장사하고 나서는 뭐 갈 일이 없지.
음, 안 가시고.
혼자 오는 사람이 많거든요.
그러니까 혼밥해도 되잖아요, 여기는.
예, 혼자서 와도 많이 차려주니까.
음, 음.
<laughs> 무조건 우리 장사 안 들어가면 안 된다.
가수님 덕택이래요. 음. 며칠 전에 친구가 세상을 떠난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산다는 게 너무 허망하더라고요. 사는 동안 가까이 있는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서로 사랑한다는 얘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 사는 게 별거 없더라고요. 행복하게 재밌게 살면 되는 거죠. 잘 살다가 갑자기 떠나가고 너무 충격이 컸어요.
우리 친구들도 많이 울었다 하가.
네. 음.
그래서 참 사는 동안 즐겁게 살다 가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.
그런 거. 예, 그래서 우리는 막 내일 승진 못 하면은, 예, 승진 못 하면은 또 자기 혼자 낙오자가 되는가 싶어갖고, 그 하면서 싹 다 지어져가지고, 응?
네, 승진할 때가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. 네, 맞아요. 저는 이게 그냥 제가 찍어드린 식당들이 장사 잘 되면 돼요.
응, 응, 어, 그래.
행복하시면 돼요.
음. 돈 콘서트 한 번 하고, 교회 콘서트 하면 가요 콘서트 한 번 안 하니까.
아, 세 번만 해요?
예, 그래, 두 식으로 이제 없나? 있으면서 또 샀나? 있는데 또 샀더나? 그 글자 한 장에 6천원인가? 1,000원인가? 예, 아들 같은 생각에.
나가시나요?
가면 지도 우리한테 맨날 예쁜 동생들 이래서 자꾸 이러거든. <laughs> 예쁜 동생들.
아,
<laughs> 응. 진짜 나는 평생을 살면서 가수한테 이래 빠져보긴 처음이라.
음.
어.
여기 사장님이 가수님 덕분에 너무 즐겁게 사신대요. 완전 신나게 장사하신다고 자랑하시네요.
우리가 지금 탱크로 오이거라. 오이더라 다 그거
숭늉이 있어요. 그러니까 식사하시고 숭늉 덜어 드시면 돼요. 숭늉이 되게 맛있어요. 아, 이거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먹었을 건데.